여기는 남산 계곡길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오늘 남산 계곡을 한 바퀴 쭉 둘러보겠습니다. 아따, 날씨가 오늘 참 좋네. 호박꽃이 참 이쁘네. 할머니가 고추를 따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예.
고추가 농사 잘 됐네요.
고추가 잘 됐는데 <laughs> 바꾸사 내버리네요. 할머니 김치 다이소 같은 거.
할머니 김치. 할매가 자꾸 고추를 따가라 하네. 고추는 늘 달고 다니는데. 아유, 말씀만 들어도 감사합니다. 길이 참 아름답네. 아따, 감이 참 많이 열렸다. 청도 남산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아주 많네. 여기는 벌써 감이 다 익었네. 남산이 구름으로 덮여있네. 지난번에 왔던 그 카페를 다시 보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남산 계곡물이 많이 불었습니다. 아주 보기 좋은데. 세 달 전에 오고 또 보네. 남산 계곡으로 오르는 탐방로가 아주 멋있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남산 계곡에서 흐르는 물이 억수로 많네. 아따, 보기 좋다. 청도 반시가 이제 익어가고 있네. 호두도 이제 벌어져서 떨어질락 하네. 옆 계곡에서 물이 아주 많이 흐르고 있다. 아따, 소리도 크다. 벌써 홍시가 돼서 반시가 떨어졌습니다. 벌써 홍시가 됐네.
어제 비가 와서 남산 계곡에 물이 하도 많아서 우렁차게 들립니다. 저거 보이소? 아따, 물 많이 내려오네. 오늘 남산 계곡을 갑자기 오게 됐는데 아주 멋지네. 3달 전에 왔을 때는 화장실이 없었는데 잘 지났네. 지난해 여름에 왔을 때는 여기에 물이 없어서 요 계곡에서 옷 벗고 참 쉬었다 가고 이랬는데 오늘 물이 억수로 많네. 계곡에서 영상 찍다가 넘어져서 손이 벌겋다. 계곡물이 너무 많아서 아따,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 진짜 너무 멋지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남산 계곡에 물이 엄청 많네. 아따, 이런 모습 정말 보기 힘드는데 오늘 마침 잘 왔네. 우리 장군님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참 애쓴다.
밤송이가 참 이쁘네. 2022년도에 왔을 때는 계곡에 물이 없어서 계곡에서 좀 쉬어가기가 거시기 했는데 오늘은 물이 억수로 많네. 올 여름에 왔을 때는 계곡에 물이 없어서 비가 많이 오기를 기다렸는데 어제 마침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정말로 잘 왔네. 아따, 이렇게 보기 좋을 줄이야. 지난번에 왔을 때는 밤꽃이 하얗게 피었더니 밤이 많이 열렸네. 아, 이제 산수정까지 왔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곳 산수정에서 좀 쉬었다 내려갔는데 계곡에 물이 없어서. 아따, 보기 좋다. 산수정에서 좀 쉬었다 가야 되겠다. 아까 올라오다가 알밤을 좀 주웠는데, 아, 좀 까먹자. 맛있겠네. 오늘은 남산 계곡에 물이 불어난 모습을 보려고 이까지 왔는데 아주 물이 많아서 아주 보기 좋습니다. 오늘은 간식 좀 제대로 챙겨왔네. 아따, 땀 좀 흘리더니 이제 시원한 맥주가 한잔 하고 싶다. 간식으로 한잔하고 다시 찍으러 올라가야 되겠다. 아따, 맛있겠네. 산수정에서 땀 흘리고 맥주 한잔 하니 아주 맛있네. 사과 맛이 아주 좋으네. 하트 모양이네.
여기가 남산 계곡의 하이라이트. 아, 폭포 아주 멋있네. 와, 남산 계곡 하이라이트인 폭포 위에 아주 아름다운 봉림정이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 봉림정에서도 아주 이곳 계곡이 아주 아름답네. 봉림정 위에 남산 계곡이 아주 자리 좋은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봉림정이 아주 위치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남산 계곡이 좋은 줄 몰랐네. 비가 이렇게 많이 올 때 보니까 계곡이 아주 멋지네. 아따, 참 오길 잘했다.
작년에와 올해 3개월 전에 왔을 때는 물이 없어서 아주 보기가 거실했는데 오늘은 물이 이렇게 많으니까 아따 경관이 아주 죽여줍니다. 아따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 아따 남산 계곡이 물이 많으니까 아주 절경이다, 절경이라. 와, 폭포 감상 좀 하고 가야 되겠다. 청도 계곡에 오니 오늘 이곳에 온 사람도 별로 안 보이네. 이렇게나 좋은 계곡을 놔두고 다 어디로 갔을까? 여기 구경하러 오면 좋은데. 이제 남산 계곡길을 상부까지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은 신둔사로 가는 길인데 신둔사는 다음에 방문해 보겠습니다. 이제 남산 계곡을 다시 하산하겠습니다. 아따 잘 걸어왔는데 이제 내려가야 되겠네. 버섯이 참 예쁘네. 어제 비로 나무가 다 쓰러졌네.
산수정에서 바라보는 남산 계곡의 폭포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밤이 많이 열렸네. 계곡물이 시원하게 잘 내리네. 청도 반시 축제가 10월 11일, 12일, 13일간에 걸쳐서 한다고 돼 있던데 그때 되면 반시가 다 익을라나? 오늘은 일요일인데도 남산 계곡에 사람들이 많이 없네. 이렇게 날씨도 좋고 계곡물이 많이 흐르는데 이럴 때 구경 안 하면 언제 하노? 오늘은 동천교에서 남산 계곡을 쭉 따라 올라와서 신둔사 입구까지 약 왕복 7km를 걸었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온 관계로 남산 계곡에 아주 물이 많아서 보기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작년에도 한번 와보고 올해 6월달에도 한번 왔었는데 계곡물이 없어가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아따 오늘 오기를 잘했네. 남산 계곡이 이렇게 멋있는데 일요일날 사람들이 와서 좀 구경 좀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보기보다 조금밖에 안 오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계곡물이 이까지 잘 흐르네. 아따 수량 많다. 청도의 온 천지가 반시네 반시. 야는 자꾸 잘 익어가는데 노랗게 잘 익어가고 있다. 석빙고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곳 동천교에서 출발해서 저 멀리 남산계곡을 잘 둘러보고 왔습니다. 오늘 수량이 너무 많아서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이제 청도역으로 가야 되겠네요.